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Motorcycle virus 네, 오바로 새롭게 인사드리는 전 엑스모토입니다. 이번 시즌 내내 제가 너무 바빠서 씨알에프 세차를 한 번도 못했어요. 지금 완전 때국물이 줄줄 흘러내립니다. 뭐 비도 많이 맞았고 흙탕물도 많이 들어갔고 장거리도 많이 갔다 왔고, 최근에 너무 바빴기 때문에 어, 영상을 찍을 시간이 별로 없어서 이렇게 잠깐 짬을 내서 세차를 하러 나가고 있습니다. 어, 체인을 어저께 새 걸로 갈았는데 어떡하지? 네, 체인에 순정 그리스가 되게 좋은 건데 날아갈 것 같은데 체인만 좀 덮고 폼이 안 닿도록 해봐야겠습니다. 너무 더웠던 여름이 지나가고 이제 아침 저녁으로는 조금 시원한데, 안 그랬으면 아마 오늘 세차를 못 나왔을 것 같아요. 너무 더워서. 이제 시간이 일곱 시 이십삼 분인데 이 정도만 돼도 부산은 이십구 도, 체감 온도는 삼십 도 정도 됩니다. 살만하죠. 낮 시간대는 거의 사십 도 육박했으니까. 이십 도대로 떨어지지 않았으면은 집에서 못 나갔을 거예요. 지금 화면에선 어떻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더럽습니다. 지금 뭐 이루 말할 수 없을 만큼 더럽고, 어, 빨리 세탁을 좀 해줘야. 어? 되게 특이한 방식으로 교환을 해주시는데, 만 원을 넣었는데 난 천 원짜리가 다 나올 줄 알았는데 사천 원에 육천 원, 사 대 육으로 교환을 해주셨네. 뭐 필요하긴 하지만 뭐 이렇게까지 필요할까? 아, 수건, 수건.
체인을 가리고 갈 생각입니다. 체인을 교체를 어제 했기 때문에 순정 그리스가 남아있을 거 아닙니까? 이 정도 가려놓으면 체인은 괜찮겠지? 제발. 보통 삼천 원 정도부터 시작하지만 저는 깔끔하게 사천 원 넣고 시작하겠습니다. 아닌가? 삼천오백 원만 넣을까? 삼천오백 원만 넣자. 어? 기본요금 사천 원이네. 어, 올랐네요. 어. 비싸. 굉장히 비싸단 말이야. 이거는 또 속도가 세 배속이야. 굉장히 비싸. 비싸단 말이야. 비싸게 필요하네. 어, 시간이 없어. 빨리 해야 돼. 나에겐 시간이 별로 없어, 고객님들. 제발. 좋아. 끝입니다. 이제 좀 닦아주도록 할게요. 그래서 오늘 그리고 이렇게 하게 아니고 제가 또 필살기를 가지고 왔기 때문에. 오씨, 오씨, 엄청 더우네.
생각을 잘못했어. 일단 기본적으로 세차를 하고 다이소를 갑니다. 클리너를 안 갖고 왔어. 기름때를 지울 수 있는 방법이 없다. 기름때가 단순히 폼건으로 지워질 거라고 생각한 내 자신이 정말 부끄럽습니다. 어떻게든 해보겠어. 내가, 내가 분-, 내가 너를, 내가 집에 들어가기 전까지 무조건 깨끗하게 만들어 주겠어. 젠장, 이거 만원 뽑은 거 다 쓰네. 젠장. 아, 근데 세차장을 나와버려가지고 다시 들어가가지고 하기가 좀 그런데, 아까 전부터 갇혀져 있었으면 모르겠지만 세차장을 나와버렸지 않습니까? 다시 가기가 좀 그래. 아, 감사 감사 감사합니다. 할 수 없지. 어디 공터 같은 데 가서 해야지. 근데 장갑. 오케이 오케이, 주머니에 있어. 성급해서 장갑도 안 끼고 나온 거 봐. 어디 밝은 공터 없나? 뭐 아무 데서나 할 수는 없는 거니까 집 쪽으로 가봐야겠어요. 되는가 한번 실험을 좀 해볼까? 어, 닦이는 것 같기도 해. 그런 것 같기도 해. 어, 닦여 닦여. 오케이 오케이. 닦여 닦여. 어우씨, 큰일 날 뻔했네. 닦여 닦여. 이거 봐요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Good이야 good. 그렇다면 오케이. 스윙하면 되는구만. 좋습니다. 보이시죠?
안녕하세요.
네. 뭐지? 아, 예상외로 굉장히 잘 닦입니다. 미쳤다 이거. 대박이다. 에스씨 원 마무리. 마무리는 역시 에스씨 원 최고급. 아낌없이 써줘야 됩니다.
다시 가서 샤워해야 되겠다. 세차 완료. 아, 이제 좀 봐줄만 하지 않습니까? 엄청 꼬질꼬질했는데. 오세완. 음, 한 대 더 있어. 아직 끝이 아니야.